나 지금 뭐야, 지금 저항템 좀 맞출까? 여러분 지금 반고목 요즘 시세 얼마나 올라갔어요? 음, 무기 용감 목탁. 너 백호의 정수 있는데 백신 사는 거 아깝지 않냐? 장건 가서 백호의 정수 먹을 수 있는데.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 리얼 장, 이거 리얼 장건각이야. 백호의 정수 백십이 개, 청룡의 정수 백십육 개. 장건 한 열 개만 까볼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근데 내 손해 같은데. 아, 아니, 아닌가? 잠깐만. 아, 장건 스무 개만 까볼까? 잠깐만. 일시 백천만 십만 백만 천만 곱하기 스무 개 사억? 어 그래! 한번 까보자. 아니 사억 정도 까보면 괜찮은 것 같아. 어 손해 아닌 것 같아요. 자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가겠습니다. 자 좆됐다. 화둔 한번 가자. 가자. 자 화둔! 아 화둔 뭐였지? 화둔 호카게노 실술! 각성석의 조각 나이스. 고대 신수의 정수. 중급 몬스터 생태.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내가 청장, 여러분 청장 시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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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 아 잠깐만 청장이랑. 자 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제발 제발 정수 나와라 제발. 오케이 시간에 그만. 음, 쓰잘데기 없는 거. 고대 신수의 정수. 어? 아 잠깐만. 아 이렇게 애간장 태우냐. 아, 안되겠어. 나 이거 나올 때까지 더 까야겠어. 아 짜증나 씨. 언제까지 가야 돼. 아 잠깐만. 못 샀어요? 예. 일주 못 샀어요. 자 갑니다. 자 가면 그냥 지금 다 필요 없고 진짜 그냥 정수만 남으면 돼. 지금 정수만. 가자 가자 가자. 정수 나와 제발. 자 쓰리 투 원 고! 시간의 은하. 시간의 그만 은하 좀 그만 나와라! 꼬망 바닥에. 아 나 이거 삼십 일치 개 많은데. 꼬망 삼십 일치 열두 개 했어. 어? 어 백화 정수 오, 백오십 개. Nice. Nice nice nice. 오케이. 백, 잠깐만, 백 장 하나 뽑아. 다섯 개 더 가자고? 아, 여러분들 또, 잠깐만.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떤 분이 그랬어요. 말구는, 그, 불타오르는, 불타오르게 하는 거는 어려운데, 한 번 불타면 눈깔 돌아간다고. 어, 그냥 깔끔하게 일단, 그냥 다 쓰자. 전 돈, 그 돈에 있는, 그냥 일단 가지고 있는 건 일단 쓰고, 어. 혹시 몰라요? 일단, 일단 까보자. 한번 가보자. 응. 가자, 가자.
자, 백호의 정수. 아, 쓰잘데기 나왔어. 자, 정, 청룡의 정수만 나오면 돼. 청룡의 정수. 와! 마무리! 내가 가랬지. 내가 까면 된다, 이제. 마무리! 너무 좋아요. 마무리 했잖아. 여기서 마무리 했잖아. 여기서 마무리 했잖아. 좋았어. 남은 거 세 개 깔끔 마무리할게요. 예, 깔끔하게. 자, 까고. 백호의 전투도안 끝났고. 자, 까서 소탕형, 음, 팔십 개나 있어? 필요 없고. 마지막 하나. 여기서 주작기들이 나오면 더 깔끔하겠지. 간다? 하지만 특수무수행소로 깔끔. 오케이, 됐어. 그래. 음. 장갑을 오억에 사면, 사면 되는데, 저 지금 장건 얼마치 샀죠, 지금? 장건 얼마치 깠죠, 제, 제가 지금? 아까 사억, 이억, 일억, 칠억 깠어요? 와, 오억에 사면 됐는데, 칠억, 굳이 칠억에다가 여기다 칠 점 사로, 칠 점 사로 산 거네. 오억에 사면 됐는데, 칠 점 사로 샀어. 역시, 창조 손해. 지려버렸어. 지려버렸어. 자, 여러분들. 오늘 약간 진짜, 어? 오늘 너무 도박만 하는데, 아, 모르겠습니다, 저도. 예? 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일단 하는데, 이거 스무 개 내로 안 되면은, 아직은 본전이에요. 예. 일단 간다. 오케이, 성공. 오! 성공, 나이스. 삼십 개 이상부터는, 삼십 개 이상도 안 되면은, 손해거든요? 아, 오바야! 오케이, 나이스. 삼 강. 아, 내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아, 진짜. 제발. 아, 오바야. 아, 에바야, 야, 진짜. 아! 아, 제발, 형님. 형님, 니가 그러니까, 이씨, 탈모가 오는 거야, 이씨. 아, 뭐야, 이 버그야? 아, 나이스. 아, 어, 열받아. 다시 사야 돼, 다시 사야 돼. 갸스끼네요. 뽕이나 시켜줘, 알았지? 응. 됐지? 사과했어. 어, 가자. 자, 가자. 자, 쓰리, 투, 원, 고! 어우, 야, 실패야. 이거 아니야. 미안해! 오케이, 성공. 나이스. 여러분, 여기서 성공해야 됩니다. 여기서 성공 못하면 손해예요.
오케이, 성공. 좋아. 좋았어. 야, 가자. 가자. 와! 헉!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와! 와! 이거 이득이야. 이거 이득이야. 갸스끼네요. 아, 목탁 가자고? 아, 근데, 아, 목탁은 진짜 아니야. 목탁은 진짜 아니야. 아, 목탁은 에반데. 왠지 한 방에 될 것 같다고? 그럼 저 한 방만 할게요, 한 방만. 만약에 되면 진짜 대박인 거 한 방만 해볼게, 한 방만. 아, 근데 이거 뭔가 데자부인데, 나 이거 한 번 하고 만족 안 돼가지고 한 번 더 할 것 같아. 그, 그게 한 번이 두 번이 세 번 될 것 같은데, 이거 뭔가 개삘이거든? 아휴, 짜증나, 진짜. 제석천 없는데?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에? 뭐야, 이거? 왜 삼천오백만 원이야? 아니, 이걸 하라고? 아니, 여러분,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너무 비싼데요? 아니, 이런, 아니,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너무 비싸잖아요. 낡은 거 사서 고음 만들라고? 아니, 이분들이 지금 오늘 뭐 하잖아. 아니, 왜 그래, 진짜 나한테. 아니, 뭐 도박에 도박을, 아니, 오늘 그냥 뭐 창조 손해를 끝을 달리자고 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너무들 하시네, 진짜. <laughs> 아, 그래? <laughs> 진짜 미치겠다.
In the moment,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yeah.
이런 말하기 좀 죄송스러운데, 이거, 이게 내 거니까 되게 지금, 아씨, 형상복을 써야 돼. 개 아까워, 진짜. 아니, 이게 미쳤어, 진짜로. 이거 하는 데서 형상복을 왜 써! 잘못했으니까.
We obtain, yeah.
아, 진짜 형님, 진짜.
And I don't understand why you always wanna change the path. It's not having what you want, it's wanting what you have.
아. 어.
I might not pop bottles in a nightclub or blow up the
아, 이걸로 형상해보를 왜 쓰냐고, 진짜. 돈 아까워 죽겠구만.
face like a love. If you relate, it's alright, cuz.
아씨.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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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tter off will be. Yeah, yeah, we'll be better off.
Way. Hey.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And I'm dreaming, no need to show me how the reason.
예. 저번에 그 튕겨가지고요.
You can't slow me down, season the moment only now.
이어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Yeah, so we gon' be.
하... 저는 점괘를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형성의 복원가루도 다 썼거든요. 하... 이거 삼천오백만 원짜리입니다, 여러분들. 성공했나요? 제발. 아, 제발!
Still not sure about what I'll be. Still can't believe everything I see. If I stay down, will it